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런 형태에서 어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아홉 살이란 거예요. 아홉 살이 제일 중요한 거야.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오늘 자 지도대국 그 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 지도대국 하는 날이에요. 자, 상대 네 육 단 아홉 살이에요. <laughs> 나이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네, 아홉 살. 구 단. 네, 한나라는 스물여섯 살. 네, 구 단. 아, 면포까지는 똑같습니다. 서로. 중앙상. <laughs> 나보다 어린 친구네. <laughs> 저분, 네, 한 열한 살쯤 될 것 같은데. <laughs> 나보다 어린 친구네. <laughs> 아, 차 한 칸. 네. 야, 기본수 티비에서 차 한 칸 올리라고 했는데, 네, 정확하게 잘 뒀네요. 자, 궁사닷 양포 분할 서로 똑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사 번 병을 올려볼게요. 상대가 사실은 이제 먼저 보통 올리거든요. 네, 근데 뭐 그냥 뭐 대등합니다. 뭐 좋고 나쁘고 이런 거 없어요. 자, 한에서 먼저 사선에 있는 병을 먼저 오선으로 전진 배치. 전진 배치를 하게 되면 일단은 어, 뒤가 비는데 상대방 기물의 멱을 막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올리는 의미를 아셔야 돼요. 자, 졸병대를 받아주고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묶어줍니다. 그러면 상대가 뒤로 돌아갔을 때 마가 걸려있죠. 지금 마가 걸려있기 때문에 두 칸 올려서 뒤로 넘기겠다. 요런 네, 의도죠. 네, 자, 차의 고향 사선. 차달라 대를 하겠다는 겁니다.
음, 배를 합니다. 자, 먼저 면포를 달라. 예, 그러면 살을 때리고 난 다음에 상대 여기 때려야 되는데요. 원래 막혔기 때문에 지금 못 때리죠. 자, 그 다음에 밀어줍니다. 근데 이제 두고 나서 보니까 초에서는 그냥 때렸어야 되지 않느냐. 왜냐면 때리고 나서 먹었을 때 차로 먹으면서 좀 공격적인 행마를 더 볼 수도 있고 모양이 좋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때려버리니까 눌렸어요. 눌리고 오른쪽도 이제 수가 다 막혔고, 요거는 뭐 복귀를 안 해봐도 어, 상으로 포를 먹었어야 된다. 오, 빨리 먹을게요. 요거는 뭐 아니다. 네, 자, 먹지 말고 압박을 하는 겁니다. 이제 먹고 먹고 한 마리 더 먹겠다. 그러니까 상을 한 마리 더 먹겠다. 압박을 해주면 아무래도 심리적으로 부담스럽죠. 아직 포기하기엔 일러요. 일단 어, 점수 차이가 일 점 오 점이고 한 마리 차이예요. 뭐 어찌됐든 음, 형태가 조금 안 좋긴 해. 아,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수는 좀 난해한 수긴 한데 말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상을 달라고 하면은 포로 먹을 때 포 달라 그러면 뭐 지키겠죠. 궁중포를 가던가 뭐 지키겠죠. 먹으면서 또 선수가 되는 거야. 여기로면 선수가 되니까 궁중포로 갖다 치고, 자, 궁중포 그러면은 먹었다. 그 다음 수가 아, 먹고 먹고 뭐 요런 식으로 둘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행마는 아무래도 불리할 때 하면 되고요. 지금 뭐 굳이. 자, 상장 때문에 먹고 싶은데 이제 상장 때문에 어, 못 먹고 한 타이밍 참아주고, 아, 아, 지키는 판단. 음, 어, 좋죠. 예, 지킬 수 있죠. 어차피 근데 먹으면 먹고 여기로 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음. 요거는 이제 차로 병을 먹으면 어, 포로상을 먹겠다입니다. 일단은 글쎄 포로 차를 걸 수도 있고, 먹는 수는 좀 약하죠. 딱 봐도 상이 걸려 있기 때문에. 자, 병 달라. 네. 자, 합병을 해서 불병대 어, 먹을 수도 있어요. 이제 먹고 상이 뜨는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뜨는 수가 있어요. 근데 한에서는 떴을 때 이런 준비되는 수가 없으면 절대로 뜨면 안 됩니다. 떴을 때 내가 면을 잡고 중앙을 노리겠다 이러면 진짜 치명적인 약점이 된다. 이런 판단이 있어야 졸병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장기에서 제일 어려운 게 뭐라고 했죠? 졸병대. 졸 운용이 제일 힘들어요. 장기에서. 먹, 예, 먹고 나서 차장 이후에 뒤로 빼면서 먹는, 네, 행마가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럴 때는 이거를 먼저 먹어야 돼. 무조건. 장군이 선수라서 포를 먹으면 선 장군의 지금 장기 무너지잖아요. 네, 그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강력한 한 수, 포를 지키는 수예요. 이게 수비. 자, 과연 초나라 판단은? 아, 차로 먹었어요? 아, 고! 아, 차로 먹는 거는 좀 일단 뭐 선 포장해. 자, 빼면서 포장해. 이거를 이제 차로 막은 다음에 먹었을 때 이렇게 먹겠다 입니다. 상대가 네, 이렇게 먹겠다. 이제 상으로 먹죠. 어, 자. 자, 옆으로 떠서 마랑 조를 걸면 마가 지금 이 자리는 안 돼요. 막일이라서 올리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올려서 이제 같이 마달라 할 것 같은데, 네, 그러면은 이제 조를 취해줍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이런 형태에서 어? 중요한 게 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중요한 게 아홉 살이란 거예요. 아홉 살이 제일 중요한 거야. 아홉 살인데 벌써 육 단. 육 단. 내년에는 이제 열 살이 되는데, 이제 열 살이 되고 나면 기력이 이제 두 배 정도 올라가요. 한 열두 살, 열세 살 이렇게 되면 네, 뭐 거의 기존의 일반 어른들, 구단들, 구단 어른들 비슷하게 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나이가 어릴수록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같은 시간 같은 노력을 해도 어른들보다는 어쩔 수 없이 빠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말을 달라? 자, 여기 외통이에요. 자, 외통을 달라. 근데 이 외통을 궁을 내리면 어, 외통이기 때문에 사로 막으면 차장의 옆으로 가야 되죠. 예, 그렇게 막으면 차장을 쳤을 때 옆으로 갈 때 외통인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 마지막 장면, 마지막 부분 복기를 좀 해보면 이 옆으로는 안 돼요. 일단은 이제 포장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갔을 때 어, 차장 치고 옆으로 갔을 때 다시 한번 차장을 치면 옆으로 갔을 때 외통, 요런 수순의 외통이죠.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자, 그 장면, 자, 이 장면인데 사실은 이제 여기서 요렇게 하는 수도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차대를 먼저 해주고, 네, 지금 마가 걸렸잖아요. 한 나라가 마가 걸려, 말을 살릴 수 있는 길이 여기 안 되니까 여기밖에 없는데 요렇게 먹으면은, 야, 이거 초가 유리한 게 하나 있었는데 얼핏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어, 얼핏 보면이 아니고 네, 그렇게 뒀어야 되네요. 네, 무, 아, 무조건 그렇게 뒀어. 이렇게 하는 것도 안 되는 게 말없기 때문에 요 정도? 예, 네, 했으면 한 요 정도 될 것 같네요. 비슷하다. 뭐 먹으면 뭐 이렇게 상마대가 되니까 얘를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와서 이제 요 지키는 거, 네, 뭐 그렇게 두는 수도 있고, 이제 요거 먹고 이제 먹고 이제 상과 얘가 걸리니까 어, 아, 저 제가 판단할 때는 이제 안 먹는 게 낫고, 아, 이런 식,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둔다면 네, 요렇게 둬도 뭐 깔끔합니다. 점수는 조금 밀리고 있는데 지금 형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둘 수도, 그러니까 이게 장기가 뭐 정답이 없기 때문에, 자, 다시 실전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요렇게 했으면 어떨까? 그렇게 했으면 어떨까? 그렇죠. 좀, 좀 아쉽긴 하다. 자, 요런 식으로. 음. 네, 여기까지. 이런 수도 있고 또 여기서 이렇게 하는 수도 있네요. 네. 포장 치면 차가 죽는 게 아니라 멍군하면서 어, 먹었을 때 차대가 되는 요런 수순도 있습니다. 요거는 복기를 여러 번 해봐야 돼요. 한, 한두 번 해서 안 돼. 진짜 여러 번 해야 돼. 네, 수고하셨습니다.